주총, 라플, 점프, 고민시 있고, 자, 에이엔알 사만 사천 원, 이만 구천 원, 그리고 삼사가 삼만 천 원, 건, 시그차건 이만 칠천 원. 이런 얼마지? 그러면은 봐봐, 피메를 한다 치면은 삼만 천 원인데, 럼블 삼 세트, 로얄 육 세트. 어. 이렇게 진행할게요. 그러면은 팔천 원. 자, 삽니다. 하나 사고, 팔백 원짜리. 자, 노소음기 하나 사고, 소음기 하나 사고, 사고 칠천 원. 어, 간당간당해. 천 원짜리 하나 사고, 삼만 원짜리 하나 사. 이러면은 지금 남은 게, 자, 사면은 합니다. 자, 언박싱 가겠습니다. 언박싱. 자, 언박싱 갑니다잉. 언박싱 갑니다잉. 자, 이렇게 하면은 킷 끼고, 블랙박 끼고, 아니, 다 이거 껴주고, 그리고 주총이 S 피피에스 딱 끼면은, 하...